천구백팔십일 년 유월 십삼 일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블로뉴숲. 커다란 호수가 있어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곳이었죠. 저녁 여덟 시였지만 아직 해가 지지 않아 아주 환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공원에 나와 여유를 즐기고 있었고요. 그때
살인이다.
평화를 깨는 끔찍한 비명이 공원에 울려 퍼집니다. 호숫가에 버려진 두 개의 커다란 짐 가방에서 토막난 여자의 사체가 발견된 겁니다. 게다가 사체에는 누군가 뜯어먹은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혼비백산한 사람들은 가방의 주인을 찾기 위해 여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몰려든 사람들 사이로 아주 왜소한 동양 남자 한 사람이 빠른 속도로 빠져나갔습니다. 서른두 살의 일본인 유학생 사가와 잇세이였습니다.
김형사.
김형사님, 안녕하세요. 오늘 다룰 사건은 전 세계에서 가장 잔인한 사건 중 하나로 손꼽히는 사가와 잇세이 사건이죠.
네, 김형사님. 사가와는 식인살인마의 대표로 손꼽히는 범죄자예요. 범행이 일어난 지 사십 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있는 사건이고요. 범행 이후 사가와의 기가 막힌 행보 때문에 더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상당히 잔혹한 사건이니까 주의해서 들어주세요.
사가와는 굉장히 체구가 작았다고 들었는데 어릴 때부터 그랬나요?
집안에 선천적 유전병도 있었던 데다 미숙아로 태어난 탓인지 어릴 때부터 또래들보다 작고 왜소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키가 백오십 센티미터에 체중도 사십 킬로그램대였거든요.
요새 초등학생 평균 정도네요.
그래도 사가와는 굉장히 유복한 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부족함 없이 자랐습니다. 게다가 부모님이 늦은 나이에 어렵게 얻은 아들이었던지라 아주 애지중지 키웠어요. 하고 싶다는 공부도 마음껏 하게 해줬고요. 그런데 그 마음속에는 어릴 때부터 이상 욕구가 자라기 시작합니다. 카니발리즘이라고 하죠? 식인 욕구가 처음 생긴 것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였다고 합니다.
좀 이른 나이라면 사춘기가 시작될 수 있는 나이네요.
어느 날 같은 반 여자아이의 허벅지를 보고 먹으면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대요. 직접 실행에 옮기지는 않았지만 이미 그때부터 범죄에 싹이 자라고 있었던 거죠. 나이가 들면서 또래들은 점점 더 커가는데 자기는 자라나지 않으니 그에 대한 컴플렉스가 커졌고요. 자기 손가락은 마치 총알 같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모든 게 작았던 거죠.
컴플렉스 때문에 서양 여성들을 동경했던 걸까요?
그런가 봐요. 상대적으로 서양 여성들이 동양 여성보다 체격도 더 크고 활동적인 이미지가 있잖아요. 육십에서 팔십 년대에는 지금보다도 그 격차가 컸고요. 사가와는 키가 큰 금발 여성을 동경하기 시작합니다. 그와 동시에 언젠가 그런 여성을 먹고 싶다는 어처구니 없는 소망을 키워나갔고요.
사가와는 꽤 오랜 시간 동안 욕망을 마음에만 품고 있었네요.
사실 대학에 다니던 천구백칠십이 년 길에서 금발의 독일인 여성을 발견하고 참을 수 없는 식인 욕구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여성을 몰래 따라갔더니 그녀가 자기 할머니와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었어요. 사가와는 모두가 잠드는 한밤중에 몰래 여성의 집에 들어가 해칠 계획을 세웁니다.
프랑스에서 범행을 저지르기 이미 십 년 전에 일이 있었던 거군요.
맞아요. 사가와는 어느 날 밤 새벽에 독일인 여성의 집으로 침투합니다. 우산으로 그녀를 가격한 후 그 집에 있는 부엌칼로 범행을 저지를 생각이었죠. 그리고 자고 있던 그녀에게 다가간 그 순간 사가와의 무릎이 그녀의 배에 스쳤고 놀란 그녀가 잠에서 깨 범행에 실패했어요. 여성이 사가와보다 체구가 컸기 때문에 사가와는 쉽게 제압됐습니다.
그럼 바로 현행범으로 잡혀갔겠네요?
네, 그런데 범행 실행 전에 잡혔잖아요. 경찰은 사가와를 강간범이라고 판단했고 강간미수로 조사를 받습니다. 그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의사와 면담도 진행했어요. 하지만 아무도 사가와의 식인 욕구를 알아차리지는 못했어요.
그걸 알아차리는 게 더 어렵죠.
결국 사가와는 돈 많은 부친 덕분에 빠르게 피해자와 합의를 했고 별다른 처벌 없이 풀려납니다.
아무도 사가와의 진짜 욕망은 알아차리지 못한 채 파리로 떠난 건가요?
오 년 뒤인 스물여덟 살의 사가와는 프랑스 소르본 대학으로 유학을 떠납니다. 유학을 떠날 그 당시 사가와는 여성을 먹고 싶다는 생각에 완전히 지배당합니다. 단순한 욕구 정도가 아니라 인육을 먹는 것이 자신의 의무라고 느낄 정도였어요.
누구라도 알아차렸으면 좋았을 텐데요.
그리고 서른두 살이 된 사가와는 드디어 타깃을 발견합니다. 그녀는 당시 스물다섯 살이었던 르네 하르테벨트였습니다. 같은 대학에서 공부를 하던 그녀는 백칠십팔 센티미터의 큰 키를 가진 아름다운 여성이었습니다. 사가와는 그녀에 대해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아름답다고 하더라고요. 천구백팔십일 년 유월 십일일 사가와는 거짓으로 독일시 해석 과제가 있으니 도와달라며 르네를 집으로 초대합니다. 함께 저녁 식사를 한 뒤 사가와는 르네에게 직접 고른 단편 시를 건네며 낭독을 부탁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뒤로 가 숨겨둔 총을 쏴 살해합니다. 르네가 사망한 뒤 사가와는 탐욕스럽게 그녀의 엉덩이를 물어뜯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단단해서 마음처럼 먹을 순 없었습니다.
살을 그냥 뜯는다고 뜯어지나요? 오.
그 길로 도축용 칼을 사와서 시신을 부위별로 토막내 생으로 먹습니다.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만족감을 느꼈다고 해요. 그리고 여러 부위를 조리해서 먹기 시작합니다. 신체의 거의 모든 부위를 먹은 뒤 각 부위에 대해 아주 자세한 평가를 남깁니다.
말만 들어도 울렁거리네요. 그런데 보통 도축용 칼을 그렇게 잘 다룰 수 있어요?
사가와는 범행 전에 크루즈 여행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거기서 우연히 정육점 주인과 동석을 하게 된 거예요. 그때 도축과 정육하는 법을 조금 배웁니다.
그걸 시신 훼손하는데 활용한 거네요.
기가 막힌 건 그 덕분에 시신을 쉽게 훼손할 수 있었다고 정육점 주인에게 감사 편지를 보냈대요.
그런 편지 받으면 억장 무너질 것 같아요.
사가와가 정육점 주인에게 답장은 못 받았다고 얘기하는데 참 그렇더라고요.
사가와는 범행 이틀 뒤 먹고 남은 시신 일부는 냉장고에 보관하고 나머지는 여행 가방 두 개에 나눠 담아 학교 근처에 있는 블로뉴 숲에 버리기로 결심합니다. 택시를 타고 숲으로 갔는데 가방이 무거워서 택시 기사가 가방 옮기는 걸 도와줬어요. 근데 가방이 워낙 무겁다 보니 택시 기사가 농담으로
혹시 시신이라도 유기하러 가는 거예요?
라고 했대요.
그 안에 진짜 시신이 들어있는 줄 모르고
사가와는 저녁 여덟 시 정도에 숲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여름이라 아직 공원은 너무나 밝았고 선탠을 하러 나온 사람들이 공원에 가득 차 있었어요.
당황했겠는데요.
맞아요. 왜소한 동양 남자가 자기 몸만한 가방을 두 개나 들고 나타나자 사람들의 시선이 쏠렸대요. 사가와는 불이 나게 인적이 드문 곳으로 향했고 비탈길에서 호수 쪽을 향해 가방을 밀어서 유기합니다. 해가 지기 시작했는데 가방을 버리고 바라본 호수의 풍경이 그렇게 아름답더랍니다.
나 참.
그렇게 노을을 즐기고 있을 때쯤 한 남자가 가방을 발견하고선 주인을 찾기 위해 사가와에게 당신 가방이냐고 물었습니다. 사가와는 자기 가방이 아니라고 얘기한 뒤 주인이 있을 수 있으니 함부로 열어보지 않는 게 좋겠다고 합니다.
열면 큰일 나니까.
하지만 남자는 가방을 열었고 가방에서 토막낸 사체가 나오자 놀라서 살인이다 라고 소리를 질렀대요. 사가와는 사람들이 혼란에 빠진 틈을 타 도망을 쳤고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수상한 사가와를 봤고 또 택시 기사의 증언도 더해져 나흘 만에 자택에서 체포됩니다.
Cet homme est un anthropophage. Il s'appelle Issei Sagawa. Jeudi dernier, il a tué d'une balle dans la tête sa camarade de faculté, Renée Hartevelt, une Hollandaise de vingt-cinq ans. Puis il a dépecé le corps, l'a conservé chez lui jusqu'à samedi soir, et pendant ces deux jours, à plusieurs reprises, il a mangé des morceaux de la chair de sa victime. Lorsque les policiers l'ont arrêté hier soir, il y en avait encore dans son réfrigérateur.
체포되는 순간 사가와는 해방감을 느꼈다고 해요. 이제 사람들에게 자기 얘기를 할 수 있겠구나 싶어서요.
정말 단단히 돌았네요.
프랑스에서도 너무나 역대급 사건인지라 경찰은 사가와의 정신감정부터 했고 의사는 정신병에 의한 심신상실이란 진단을 내려요. 결국 법원은 무죄를 선고했고 정신병원 무기한 입원 조치를 내립니다. 사가와는 병원에서 자전적 소설을 쓰는데 베스트셀러에 오르기도 했어요. 범행 삼 년 뒤 사가와는 일본으로 추방당합니다.
일본에서는 자유롭게 활동을 한 건가요?
일본에서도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프랑스에서의 감정 결과와는 달리 정상인 소견을 받아요. 그래서 일본 경찰은 사가와를 재판에 회부하려 했는데 프랑스 측에서 불기소 처분된 사람의 자료를 제공할 수 없다고 수사 자료를 보내주지 않습니다. 결국 천구백팔십구 년에 사가와는 완전한 자유의 몸으로 퇴원을 하게 됩니다.
정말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오네요.
자유의 몸이 된 사가와는 완전히 화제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여기저기서 취재 요청이 쏟아졌고 방송에도 출연하며 마치 스타가 된 듯한 착각 속에 살게 돼요. 책도 여러 권 쓰고 만화책도 내고요. 심지어 자신이 저지른 살인사건을 모티브로 한 에이브이에 배우로 출연하기도 합니다.
너무 역겨워요.
이 즈음 사가와는 서양인 레즈비언 커플을 만나면서 서양 여성에 대한 환상이 완전히 깨졌고 함께 에이브이에 출연한 일본인 여성들과 친하게 지내며 그녀들에게 완전히 빠졌대요.
알고 싶지 않은 얘기네요.
하지만 사가와의 인기는 곧 식었고 이내 생활고에 시달립니다. 경제적으로 그를 뒷받침해주던 부모가 사망한 뒤에는 더욱 힘들게 살았어요. 이천십삼 년 예순네 세 사가와는 뇌경색으로 쓰러져 몸을 마음대로 가누기 힘들어졌고 구 년 뒤인 이천이십이 년 병원에서 폐렴으로 사망합니다.
그래도 일흔세 살까지 산 거면 장수했네요. 살 만큼 살았어요.
제대로 자신의 죗값을 치른 적도 없이 아주 대단한 인생을 산 걸 보면 씁쓸한 마음이 들죠. 생전 소원이 아름다운 여성에게 잡아먹히는 것이라고 했었는데 지옥에 가서 악마에게 영원히 씹히는 죄를 받고 있지 않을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형사팀은 세계의 범죄 사건에 대해 끝까지 파헤치겠습니다. 구독을 해주신다면 또 다른 사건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